일단 된다고 하니까 다시 또 한번 좀 접속 그거 좀 해보고요.
여기선 안 되겠어.
어? 뭐야? 백섭했네 진짜? 저 드루이드 버스 태워주실 거예요? 이거 상자만 먹고 방 다시 팔게요. 방 다시 파가지고 정현태님이 한번 버스 한 번만 태워주세요. 네. 헬까지. <laughs> 헬까지. 그럼 내 드루이드 키워가지고 내가 또 버스 태워드릴게요. 어, 죽었어, 이씨. <laughs> 죽었어. 까불다가 포탈도 안 열었는데 개망했다, 씨. 저까지 어떻게 걸어가. 내가 이래서 싫어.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역시 나는 격수 체질인가 봐. 근데 왜 죽었냐 갑자기? 죽을 이유까지는 없었는데 어떻게 찾아가지? 이거 누가 여기 들어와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겁나 갑자기 세져가지고? 원래 안 죽을 거였는데? 나 포탈도 안 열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가라고. 내가 길 알려줄게요. 나 따라오세요. 아, 동네성 없어가지고 씨, 또 안 풀린다. 또 죽겠다. 아, 먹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버스 기사를 기다리게 하는 마법인형님.
<laughs> 내가 참 그런 거 보면은 참.
원래 그럼.
<laughs> 야, 원래 그럼이라고 하지 마. 나 진짜 민망하니까. 잠깐 이걸로 가면 안 되잖아.
간큰 승객.
이거 1시간이면 되겠지? 다 왔어. 마법인형이 왔어. 버스 기사들 오시오. 일단 다 가야죠. 아, 퀘스트를 알려달라는 거구나. 황야의 소굴을 찾으래요. 이거 막 맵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돌아다녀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벗어나면은 됩니다. 거기서 열어주시면 돼요. 아, 잠깐만, 같이 가는 사람도 있다고 했잖아. 빨리 와요, 빨리. 지금 매직돌 숫자 빵빵이고 비번 빵빵이에요. 빨리 오세요. 지금 버스 태워줄 때 와야 돼. 우리 적어도 노멀은 깨야 돼. 노멀은. 매직돌 빵빵. 여기 왼쪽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여기 매직돌 빵빵. 숫자 빵빵에 또 비번 빵빵. 빨리 와야 됩니다. 이거 지금 여러분들. 일단 우리 노멀이라도 깨야 돼. 아, 액트 1 왕 잡으면 끝이라고? 아까 포탈은 열어야 되잖아. 그래도. 안다리를 바로 갈까요? 다 왔다. 이제 4명 왔다. 이 정도면 됐죠 다? 귀찮으면 안다리로만 가요. <laughs> 아니면 포탈을 열어주든지. 일단 포탈 한번 열어주세요. 포탈 다. <laughs> 언제 튕긴지 모르니까 버스 태워줄 때 와요. 버스 태워줄 때.
초자연적인 힘.
이거 안다리에만 잡으면 되거든? 렙업은 할 시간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하모지 샤층 누구야? 누가 열었어? 여기 빨리 다 오세요. 여기 다 와야 돼. MM 왔고. 이거 온 사람 어떻게 알지? 세아 왔고. GGS님은 안 오셔도 되는데 버스기사잖아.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다 왔습니다. 벽에 딱 달라붙어 있어야 된다고요? 아직 안 잡았어. 이 문도 안 열렸는데? 어, 몹이 나왔다. 몹이 나왔어.
안다리, 너의 통치는 끝났다.
뭐야, 안다리를 잡아버렸어 벌써? 다 깼죠? 자, 1분 만에 깼어 우리. 하수도에서 라다먼트 소굴을 찾으시오. 호라드림 한 먹었다. 우리가 할 일은 마을에서 NPC를 잘 눌러야 됩니다.
멈추시오. 여긴 지나.
궁전 앞에 NPC들 눌렀음. 서버 터져서 못 들어간다고 망했다. 제발 백섭 하지 마라 이거. 백섭하면 난리 나는 거야 이제. 이거 NPC 다 부지런히 클릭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클릭 안 하면 안 돼요. 궁전 다시 클릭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알가시오.
독사 2층 가래. 독사 2층.
아, 그래. 태양이 다시 온기를
어? 아, 먹은 아이템 착용했구나. 놀라라 씨. 제르인이 왜 안 나오냐? 제르인이 계속 안 나오는데? 저 제르인 안 나와요. 제르인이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아이, 그 불안한 얘기 하지 마요. 빨리 최대한 이거 많이 키워놔야 돼 이거. 누가 먼저 눌러서 그렇다고? 아니 내가 안 눌러도 상관없잖아. 여기 다 안 한 사람들이라서.
훌륭함.
다른 사람이 해도 되잖아요. 봐봐, 퀘스트가 안 뜨잖아 제르인이 지금. 떴다.
반갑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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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할머니 만나래. 할머니.
만나서 반갑.
할머니 있어. 할머니. 젊은 여자, 젊은 여자. 할머니 있어. <laughs> 할머니 있어. <laughs> 나 진짜. 전부 다 뛰댕기고 있어 지금. <laughs> 어, 튀겼어! 아이씨!